사임... 아니, 지 이겼다 니놈의 재주가 초고농도 에블라 입자를 뿜어내는 것이라고? 그것 참 훌륭한 내 아! 뭐죠? 우리 아가씨의 확장 무장은 에블라 입자로 수놓은 왕복 니놈이 꺼낸 비장의 수는 아가씨에게 바치는 최고의 곡물이 되었다 녀석, 참 훌륭한 신하로고 뭐뭘 어, 어, 어. 하고 있느냐! 어서 고개를 조아리거라! <laughs> 왕께서 행차하신다!